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청정한 지역에 있는 밀양시 무안면 가례리에 숲속에 있는 토지입니다. 네, 이곳은요, 서밀양 IC가 약 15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네, 주변에는 이렇게 온통 산으로만 둘러져 있고요. 바로 토지 옆에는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고, 토지는 평지입니다. 네, 토지 면적은 419평이고요. 그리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이곳에 예쁜 집 지으실 때 건폐율은 40%이고요. 전망이 탁 트인 곳입니다. 주변 어디를 보셔도 이렇게 산이 평풍처럼 감싸고 있고요. 네, 앞쪽에는 이렇게 확 트여 있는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우리 토지가 지금 일부 측량을 해서 도로로 이렇게 약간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현재 이렇게 담장 쌓기 전에 비닐이 이렇게 덮여놓은 상태이고요. 저 뒤쪽에 있는 길을 주기 위해서 약간의 측량을 합니다. 토지는 아주 반듯하고요. 와서 보셔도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산이 나지막하게 둘러져 있기 때문에 공기 좋고 조용한 곳입니다. 네, 이곳은 서밀양 IC가 가깝기 때문에요. 접근성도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무안면 소재지가 약 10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요. 조용한 곳 찾으시는 분은 이곳이 굉장히 좋을 듯 합니다. 네, 도로는 약 한 4m 정도 되는 도로 접하고 있고요. 우리 땅 옆에 이렇게 맑은 개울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요, 밀양시 무안면 가례리이고요. 토지 면적이 419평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네, 청정한 이렇게 산으로 둘러져 있는 아름다운 토지입니다. 네, 이곳의 오늘 매매 금액은요, 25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김정원이었습니다.